안녕하십니까. 동의대학교-조선해양공학과 구남국입니다. 오늘의 동역학 짤강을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곡선 운동을 또 다루는데 이번엔 원통좌표계를 이용을 해서 곡선 운동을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까지는 X, Y, Z 좌표계, 즉 직교좌표계를 사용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NT좌표계를 사용해서 곡선 운동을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원통좌표계라는 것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우리는 XYZ 좌표계 그리고 NT좌표계 등을 활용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번에는 원통좌표계를 배워보겠습니다. 만일 왼쪽과 같은 레일을 따라서 내려가는 상자가 있다. 자, 어떻습니까? 이건 완벽하게 원통 모양이죠? 원통 모양. 이런 레일을 따라서 상자가 이렇게 쭉 미끄러져 내려가고 있다. 혹은 이렇게 완벽한 원통 모양으로 되어 있는 요런 미끄럼틀을 따라서 아이가 내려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상자나 아이의 속도나 가속도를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효과적일까? 입니다. 여기서 이제 무조건 이 원통 모양일 때 원통 좌표계를 활용하는 것이 편하다. 뭐 어떨 때 이게 편하다, 어떨 때 이게 편하다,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양한 좌표계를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이유는 상황에 따라서 혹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대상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어떤 좌표계를 활용하는 것이 편할지는 우리가 미리 알 수는 없죠. 그 문제를 접하기 전까지는. 그렇지만 그 문제를 접했을 때 그 문제를 조금이라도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좌표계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어야지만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다양한 좌표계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위치 표현에 대해서 많은 방법을 배웠죠. XY 좌표계에서는 어떻게 배웠습니까? R벡터로 표현을 해서 R벡터는 xi 더하기 yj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 다음에 요걸 한번 미분해서 속도 벡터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속도 벡터는 vxi, vyj 이렇게 표현을 했죠. 자, 요거는 알고 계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NT좌표계에서는 바로 지난 짤강에서 했죠. 위치는 그냥 스칼라 S로 표현을 했고요. 속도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속도는 vt 곱하기 ut 더하기 vn 곱하기 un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vn, 이쪽 방향의 속도는 보통 없기 때문에 패스 방향에 접하는 속도만 있기 때문에 얘는 없어지고 얘만 남았다. 그렇게 배웠었죠. 이것처럼 우리가 R세타 좌표, 즉 극좌표계, R세타 좌표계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이제 위치 벡터를 표현을 할 텐데요. 봅시다. R세타 좌표계, 즉 극좌표계는 NT좌표계, XY좌표계 그리고 NT좌표계와는 다른 단위 벡터를 가집니다. 그 두 단위 벡터가 무엇이냐? 이 그림을 통해 봅시다. 그림을 보시면 질점이 여기 있고 원점이 여기 있을 때 이 원점으로부터 질점의 위치를 표현하는 이 위치 벡터 있죠? 이 위치 벡터를 쭉 연장한 이 방향을 R방향이라고 하고요. 거기에 이 R방향의 수직한 방향을 세타 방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R방향의 유닛 벡터를 UR이라고 하고요. 세타 방향의 유닛 벡터를 U세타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UR 벡터는 원점으로부터 질점을 향하는 방향의 단위 벡터를 의미하는 것이고, U세타는 UR 벡터와 수직이면서 반시계 방향으로 직각인 벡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 두 단위 벡터를 이용하여 위치를 표현하면 R 벡터는 R 곱하기 UR 더하기 세타 곱하기 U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자, 봅시다. 이 R 벡터의 방향은 어떻습니까? UR 벡터와 방향이 같죠? 그쵸? 이 R 벡터와 UR 벡터는 방향이 같습니다. 얘는 UR 벡터는 크기가 1이고요. 즉 UR 벡터에다가 이 벡터의 크기인 R만 곱해주면, UR 벡터에다가 크기인 R만 곱해주면 바로 R 벡터가 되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R세타 좌표계, 즉 극좌표계에서 위치 벡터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 이제 위치 벡터를 표현을 했으니까 속도 벡터도 표현을 해봐야겠죠. 다 아시죠? 이제 속도 벡터 표현하는 방법. 이전 강의에 따르면 속도는 위치를 미분하여 계산을 합니다. 자, 속도는 위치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죠. 그런데 이 위치 벡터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했습니까? 바로 전장에 R 곱하기 UR 벡터라고 했죠. 그걸 시간으로 미분한 것입니다. 자, 그럼 요거 시간으로 미분하면 두 함수의 곱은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죠. 이거는 r.ur 더하기 r 곱하기 ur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NT 좌표계에서 표현을 생각을 해봤을 때 NT 좌표계에서 UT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죠. 좀 복잡했죠. 여기서는 UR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할 것입니다. 그 방법, 그 구성 똑같습니다. UT 벡터를 미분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한 번 더 설명을 할 테니 잘 들어보시면 됩니다. 자, UR 벡터를 시간으로 미분하면요, dt분의 dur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UR 벡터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UR 벡터 이렇게 되겠죠? 즉, 요 시작점을 한데 묶어서 요 시작점, 요 처음 질점의 위치와 나중 질점의 위치의 시작점을 공통으로 표현을 해보면 UR 벡터는 이렇게 되고 UR prime 벡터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DUR, 즉 DUR 벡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나중 벡터에서 처음 벡터를 빼면 되죠. 이렇게 빼면 됩니다. 우리가 이걸 DUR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DU, 여기서 말하는 이 DUR 벡터는 방향이 어떻습니까? 봅시다. 이 UR 벡터는 항상 크기가 1인 벡터니까 방향이 바뀌면 원운동을 하겠죠. 이렇게 원운동을 하겠죠. 원운동을 할 겁니다. 원운동을 했을 때 여기에 이렇게 접하겠죠. 즉 여기에 이렇게 접하기 때문에 방향은 UR 벡터와 항상 수직인 죄송합니다. 항상 수직인 U세타 벡터가 될 것입니다. 항상 수직인 U세타 벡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크기는 어떻습니까? 자, 이 DUR 벡터의 크기 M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이 반지름 R 곱하기 d세타가 되겠죠? 크기 M은 반지름 R 곱하기 d세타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반지름은 어떻다고 그랬어요? 이 반지름은 UR 벡터는 단위 벡터니까 R은 1, 크기는 1이 되는 거죠. 즉 M은 d세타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 d세타를 대입하면 DUR은 d세타 U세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즉 DUR은 d세타 U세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요거 보세요. 요거 보면 어떻게 됩니까? 세타를 시간으로 미분한 거죠. 즉 세타 dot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세타 dot U 세타, 아, 이거 오타입니다. 세타 dot U 세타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UR dot, 여기 있는 UR dot 대신에 세타 dot U 세타를 대입을 하면 당연히 V 벡터는 R dot UR 더하기 R 곱하기 세타 dot U 세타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R dot은 속도의 무슨 성분입니까? R dot은 속도의 이쪽 방향 성분, 반경 성분이라고 하고요. R 곱하기 세타 dot은 뭐라고 합니까? 이쪽 방향 성분, 횡방향 성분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속도의 방향은 당연히 경로에 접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했었죠. 속도의 방향은 경로에 접하고 그 속도의 크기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이거 제곱하고 요거 제곱을 루트 씌우면 더해서 루트 씌우면 되겠죠. R dot 제곱 더하기 R 세타 dot 제곱의 루트를 씌우면 그것이 바로 속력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조금 복잡해지는데 가속도 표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야, 보세요. 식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런데 하나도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아주 차근차근 따라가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봅시다. 가속도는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이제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가속도는 속도 미분하면 됩니다. 자, 가속도는 속도를 미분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전장에서 속도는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속도는 r.ur 더하기 r 세타 u 세타 이렇게 됐죠? 즉 r.ur 더하기 r 세타 u 세타를 t로 미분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t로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따로 미분하고 요거 따로 미분하면 되죠? 이렇게 미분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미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제 다들 아시죠? 두 개의 함수를 곱한 걸 미분을 하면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함수 세 개를 곱한 걸 미분하면 맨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중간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두 개 그대로, 맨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R dot을 미분했으니까 당연히 R2 dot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 부분을 잘 봅시다. 우리가 UR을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이거는 지난 장에 바로 했어요. 바로 지난 장에 했습니다. R dot을 미분하면 세타 dot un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세타 dot U, 아니, 세타 dot U 세타입니다. 틀렸습니다. 세타 dot U 세타. 세타 dot U 세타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세타 dot U 세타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요거 이 부분 보시면 R을 미분했으니까 R dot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이 부분 보면 세타 dot을 미분했으니까 세타 2 dot이 됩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은 뭡니까? U 세타를 미분했으니까 U 세타 dot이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나옵니다. U 세타는 시간으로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이제 앞에 거 했던 것과 너무나 또 유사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이걸 보고 또 한 번 잘 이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U 세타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dt분의 du 세타가 되죠? du 세타는 뭡니까? U 세타, 즉 뭡니까?
요쪽 방향 단위 벡터, 이쪽 방향 단위 벡터가 시간에 대해서 어떻게 변했는가를 보면 du 세타가 나옵니다. 자, 이 du 세타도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어떻습니까? 당연히 du 세타도 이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 이렇게 회전하겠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Du 세타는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이 길이는 당연히 1이고요. 그랬을 때 나중 u 세타에서 처음 u 세타를 빼면 이렇게 되겠죠. 즉 du 세타의 방향은 무엇이냐? 자, 봅시다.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 그때 du 세타의 방향은 UR 방향과 반대 방향입니다. 그래서 UR 방향과 반대 방향이라서 마이너스를 붙였고요. 그 크기는 또 요 크기는 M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 M은 어떻게 계산하냐? 이제부터 똑같죠? M 어떻게 계산합니까? 반지름 곱하기 d세타죠? 반지름 곱하기 d세타. 근데 여기에서의 반지름은 얼마입니까? 유닛 벡터이기 때문에 크기가 1입니다. 즉 M은 d세타가 되고 M 대신에 d세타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Du 세타는 마이너스 d세타 UR이 되는 거죠. 맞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대신에 이렇게 대입해서 이렇게 식이 됩니다. 자, 그럼 뭡니까? dt분의 d세타는 어떻게 계산이 되죠? 세타 dot으로 계산이 되죠? 즉 u 세타 dot은 마이너스 세타 dot ur이 되는 것입니다. 그걸 여기에다가 대신 대입을 하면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똑같이 가져오고 요것만 이렇게 바뀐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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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는 그대로 쓰고 얘만 한 번 더 쓰면 마이너스 r 세타 dot 제곱 ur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ur끼리 묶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r2 dot 마이너스 r 세타 dot 제곱으로. 그 다음에 u 세타끼리 묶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2r dot 2r dot 세타 dot 그 다음에 r 세타 2 dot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즉 극좌표계에서의 가속도 표현은 이와 같이 표현이 된다는 것입니다. 가속도는 무엇이냐? 가속도는 어떻게 표현되냐? 이 R방향의 가속도 성분은 이거고요. 즉 반경 성분의 가속도 성분은 이거고요. 그 다음에 횡방향 성분, 즉 반경 성분과 직각에 있는 이 횡방향 성분의 가속도 성분은 요거, 이겁니다. 아시겠죠? 가속도의 크기는 어떻게 계산합니까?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해서 루트를 씌우면 바로 V가 아닙니다. A, 가속도의 크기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만약에 3차원상의 경로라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요 부분 보면 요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얘기했던 것은 전부 평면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죠. 만약에 이게 평면 운동이 아니고 3차원상의 경로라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3차원상의 경로는 아주 쉽습니다. 요 부분을 이 질점이 여기 있을 때 요쪽 평면상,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평면상에서 이 방향을 R 방향이라고 하고 이 방향을 세타 방향이라고 했을 때 요쪽 방향, 즉 이쪽 방향을 UR 벡터, 그 다음에 이쪽 방향, 즉 요거를 U 세타의 단위 벡터로 표현할 수 있고요. 위쪽 방향, Z 방향을 UZ의 단위 벡터로 표현하면 됩니다. UZ는 우리가 직교좌표계에서 K 단위 벡터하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 벡터, 그럼 여기서 요 질점의 위치 벡터는 요거죠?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이 벡터 더하기 이 벡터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아까 뭐라고 했어요? 요 벡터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했다고 했습니까? R 곱하기 UR로 표현을 했잖아요. 아까. 그쵸? 그 다음에 요 벡터는 뭡니까? 당연히 높이 Z 곱하기 UZ 벡터가 되는 것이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 두 개를 더하면 이 위치 벡터가 나오는 것이고요. 이 위치 벡터를 미분하면 속도 벡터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나왔냐? 자, 요거 미분한 건 아까 다 유도했어요. 이렇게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요 벡터를 미분하면 Z는 당연히 Z 다시 되고요. UZ도 사실은 미분이 돼야 되는데 UZ는 뭐라고 했어요? 항상 위쪽 방향을 보고 있는 단위 벡터입니다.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UZ는 미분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가속도 벡터는 요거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 이전 장에서 다 했고요. 요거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Z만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는 것이죠. Z만 한 번 더 미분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원통좌표계를 활용해서 위치와 속도와 가속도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